건드리면 나 저번에 저 뒤에서 만나가지고 얼마나 놀래가지고. 아이고 저거 봐. 땅에 땅에 저 아이고 모래찜질한다 저것들은.
웃기고 그랬어.
어머머머 몸 비비는 거 봐. <laughs> 애긴데도 그죠? 어 저거 봐.
언제? 여기가 동물원이구만.
그러니까요. 아니 몸 비비는 거 봐. 웃기잖아. 모래에다가. 어머 어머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. 어머 어머 둘이 싸워.
애는, 애는 싸우고, 서열, 서열 싸움 하는 거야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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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 싸우는 거 봐. <laughs> 아유 참. 아유 저거 봐. 아이 둘이 싸우는 거 봐.
여기서 잘라나 보구나, 너희들이.